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E300 차량입니다. 16년식 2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 전동 telescopic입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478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